반갑다. 막내 하루 종일 여기 있었어. 안녕하세요. 우리 막내는 만져주는 걸 제일 좋아해. 눈만 마주치면 고르렁거려. 막내만큼 사람을 좋아하는 고양이를 본 적이 없지. 설날이에요? 설날 아직 계획이 모른다니까? 근데 어디 나돌아다닐지 아직 정확하지 않아서. 일단은 목요일은 휴방이에요. 그러니까 내일. 내일은 확정 휴방이고 그 외에는 아직 모른다. 누누이 말하지만 제가 순수한 휴일로 쉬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체력 충전이 잘 안 됩니다.
막내. 냐옹 해봐, 냐옹. 어휴. 안녕하세요. 멍청한 고양이들이에요. 어이구, 둥게. 내려 아까 뭉쳐있다가 내가 화장실 가니까 따라왔어. 얘가 신바입니다. 어이구. 언제 끝나냐 이거. 난리 났네 아주. 얘들은 사이가 좋아가지고 기본적으로 그루밍을 계속 해줘. 드디어 지원군이 왔다. 막타충 쉐리.
고양이들이 서로 싸우면은 어릴 때부터 같이 안 지내면은 싸우는 경우도 있다는데, 근데 우리 집 애들은 거의 이제 가족들이라. 심바야. 스피커 위에 올라왔어. 얘들은 캣타워 사줘도 쓰지도 않아. 내 컴퓨터 위가 캣타워야. 샴이 대표적인 개냥이과죠. 고양이 처음 키우는 사람들은 샴이나 러시안 블루를 키우러 가는데, 참고로 저희 집에 제 친구의 고양이가 러시안 블루인데 굉장히 사납습니다. 주인이 잘못 키워가지고. 얘들이 샴이에요. 시아미즈. 전투가 끝난과 동시에 그루밍이 끝났군. 뭐야, 왜 초점이 안 먹혀? 야, 이거 초점 안 잡혀 왜? 안녕하세요. 흰둥이에요. 흰둥이랑 막내 얼굴을 구분할 수 있으면은 우리 집 고양이 전문가다. 흰둥이에요. 막내예요. 구분이 돼요?
아 키키윽 고양이 치우고 멀럭 보여주세요.
졸려?
이상한 소리낼 때 어떤 표정인지 보고 싶음 리얼.
내 표정? 내 표정 보면 안 돼. 깜짝 놀랐어. 나중에 cat 그거 뭐야, 룰렛 생기면은 cat 써가지고 캠권을 따던가. 안녕하세요. 흰둥이 졸려. 허. 신발 딴 데 갔습니다. 야, 졸려? 자야 돼. 자야 된대. 괴롭히지 말래. 자야 된대. 자야 되면 어쩔 수 없지. 라는 사이에 귀여운 과자를 먹고 있습니다. 내가 보여드리죠. 귀여운 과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잠깐만 소개해 주니까 집중하시기 바라요. 안녕하세요. 귀여운 과자예요. 이게 뭐라고 써있는지 아십니까? 혹시 읽을 줄 아시는 분? 글씨가 잘 안 보이나? 쇼콜라킹? 안녕하세요. 막내예요. 안녕하세요. 오. 아이고, 뒤집어졌네 아주. 이게 괴롭히는 것처럼 보여? 얘는 안 이래주면은 삐져. 맨날 이뻐해줘야 돼. 김치가 못 막아준대요, 네로. 김치가 못 막아준대요. 누가 간식 주노.
졸린데 귀찮게 한다고 지금 성질내고 느껴진다. 저 꼬리 좀 봐. 저 귀찮을 때 꼬리 저렇게 흔들어. 꼬리 흔드는 게 기분 좋게 흔드는 거랑 짜증내는 거랑 달라. 안녕하세요, 네로씨. 얼굴 좀 볼까요? 하! 졸려가지고 눈이 안 보이네. 아주 바보 같은 고양이. 아이고, 핫해줄 거야, 이모. 얘는 엄마보다 이모를 참 좋아해. <laughs> 뿌듯. 안녕하세요. 뿌듯한 고양이에요. <laughs> 멍청해가지고. 넌 캠빨 진짜 못 받는다. 다른 고양이보다 심각해. 어? 이거 어떻게 설정해야 네로가 잘 보일까? 응? 캠빨 진짜 못 받아. 왜 이렇게 흐릿하게 나오지, 얘는? 어때, 똑같이 생겼지? 흠. 똑같이 생겼대. 합격.